여러분, 오늘 이 순간만큼은 잠시 주변의 소음을 내려놓고 제 이야기만 집중해 주십시오. 저는 수많은 시니어들의 삶을 지켜보며 단 한 가지 사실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사람은 나이 때문에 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잘못된 생활 방식 때문에 서서히 빛을 잃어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겪고 계신 기억력 저하, 집중력 저하, 머릿속이 뿌연 것 같은 뇌 안개 증상은 단순한 노화의 결과가 아닐 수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구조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나이가 들면 원래 그렇지. 예전처럼 기억이 날 리가 없지. 하지만 저는 수많은 연구를 분석하고 여러 시니어 분들의 생활 데이터를 관찰하면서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나이라는 숫자가 기억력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몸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환경을 주었느냐가 기억력을 결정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몸에서 이미 일어나고 있는 과학적 변화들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풀어드리고 작은 생활 변화가 어떻게 뇌 건강을 되살리는지 알려드리는 사람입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이야기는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바꿀 수도 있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의 주제는 병원에서도 잘 설명하지 않는 부분입니다. 그 이유는 이것이 약이나 기계가 아니라 여러분의 생활 습관에 달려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병원의 편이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의 삶을 지키는 연구자이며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 편에서 가장 중요한 진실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사람은 하루 중 가장 무방비한 시간이 있습니다. 바로 잠드는 순간입니다. 우리는 잠을 휴식이라고 생각하지만 연구에 따르면 잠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몸 전체가 스스로를 치유하는 신성한 회복의 시간입니다. 특히 뇌는 잠들었을 때만 제대로 청소를 시작합니다. 뇌 속에 쌓인 노폐물들이 이 시간 동안 천천히 씻겨 내려가고 다음 날 필요한 에너지와 기억력을 준비합니다. 그런데 이 중요한 시간 동안 우리가 어떤 자세로 누워 있느냐가 뇌의 회복을 돕기도 하고 방해하기도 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많은 분들이 평생 동안 한 가지 잠자는 자세만 유지해 왔습니다. 그 자세가 익숙하기 때문입니다. 그 자세가 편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편하다고 해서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저는 연구자이기 때문에 단순한 감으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여러 의과 대학과 신경과학 연구에서 분석된 결과를 통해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밤마다 반복하는 잠자는 자세는 노폐물 배출 속도를 바꾸고 뇌의 청소 효율을 바꾸고 결국 장기적인 뇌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여러분이 혹시 최근 들어 기억력이 더 빨리 떨어진다고 느끼신다면, 혹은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머리가 맑지 않고 뿌연 느낌이 든다면 이 문제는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가 아니라 잠자는 자세 때문에 뇌가 충분히 회복할 시간을 갖지 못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 사실을 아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내용을 여러분께 가장 먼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지금 제가 드리는 이 설명은 두려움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 반대입니다. 여러분의 삶은 지금 이 순간에도 바뀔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뇌는 여전히 회복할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뇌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강하고 훨씬 더 회복력이 뛰어난 기관입니다. 단지 그 회복의 스위치를 눌러주는 사람이 필요할 뿐입니다. 저는 오늘 그 스위치를 여러분께 보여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그 스위치는 커다란 변화가 아닙니다. 비싼 장비도 필요 없고 어려운 의학 지식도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밤 잠들기 전에 어떤 자세로 누워 몸을 맡기느냐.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뇌 건강을 지키는 가장 현실적이고 강력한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부터 이 자세가 왜 중요한지, 어떤 과학적 원리가 숨어 있는지, 삶을 되찾은 분들의 실제 사례까지 차근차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이 영상을 보면서 서서히 느끼실 것입니다. 나는 아직 늦지 않았다. 지금부터라도 바꿀 수 있다. 그리고 나는 충분히 회복될 수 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뇌가 다시 청소를 시작하도록 문을 열어드리겠습니다. 이어지는 이 부에서 우리는 뇌 속에 쌓이는 노폐물의 정체와 그것이 어떻게 기억력과 사고력을 떨어뜨리는지 가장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은 지금부터 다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뇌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가장 중요한 핵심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건강 연구자로서 수많은 논문과 임상 데이터를 분석해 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한 가지 사실이 분명해졌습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뇌 속에 쌓이는 노폐물이 제대로 치워지지 않는 것이 진짜 문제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뇌는 하루 종일 믿을 수 없을 만큼 바쁘게 움직입니다. 여러분이 걷고 말하고 티비를 보고 손주와 대화를 나누는 동안 뇌는 끊임없이 신호를 만들고 에너지를 소비합니다. 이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찌꺼기가 생깁니다. 마치 자동차가 엔진을 돌릴 때 배기가스가 생기는 것처럼 뇌도 활동을 할수록 단백질 부산물이 생겨납니다. 이 부산물 자체는 해로운 것이 아니지만 치워지지 않고 쌓이면 문제가 됩니다.
연구에서 특히 주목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단백질입니다. 의학계에서 보고된 바에 따르면 이 물질은 우리 뇌가 활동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노폐물입니다. 그런데 이 물질이 일정 수준을 넘어 쌓이게 되면 신경세포들이 서로 주고받는 중요한 신호의 길을 방해합니다. 쉽게 말하면 뇌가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전선으로 연결된 전기 공장이라면 베타 아밀로이드는 그 전선 사이에 끼이는 먼지와 기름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지가 조금 있을 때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먼지가 계속 쌓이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 전선끼리 신호가 빠르게 오가던 길이 막히고 기계 전체가 느려지며 결국에는 고장까지 날 수 있습니다. 뇌도 이와 똑같습니다. 베타 아밀로이드가 일정 수준을 넘으면 뇌는 점점 기능을 잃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이름이 잘 기억나지 않고 시간이 지나면 방금 들은 이야기조차 흐릿해지고 나중에는 중요한 기억들이 하나둘 사라지기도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 변화는 갑자기 오는 것이 아니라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조용히 진행됩니다. 마치 강물이 범람하기 전에 물이 천천히 차오르는 것처럼 뇌 속에서도 오랜 시간에 걸쳐 서서히 쌓이게 됩니다. 놀라운 것은 많은 연구에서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한 가지 사실입니다. 베타 아밀로이드는 증상이 나타나기 십 년에서 이십 년 전부터 이미 뇌에 쌓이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곧 우리가 기억력 저하를 처음 느끼는 시점은 이미 오랜 세월 노폐물이 정리되지 않은 결과라는 뜻입니다. 여러분이나 주변 분이 요즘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신다면 그것은 이미 수년 동안 뇌 속의 청소 속도가 떨어졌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노폐물을 치워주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뇌가 가지고 있는 청소 시스템인 글림프계입니다. 연구자들은 이 글림프계를 뇌 속 배수관이라고 설명합니다. 낮 동안 뇌가 만든 노폐물들을 글림프계가 밤사이에 씻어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글림프계는 우리가 깨어 있을 때는 거의 작동하지 않습니다. 깊은 잠, 특히 숙면 단계에 들어갔을 때 가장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잠은 단순히 피로를 푸는 시간이 아니라 뇌를 세척하는 시간입니다. 저는 여러 논문을 분석하면서 숙면과 노폐물 배출 사이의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숙면이 부족하면 아무리 낮에 잘 먹고 잘 운동해도 뇌는 스스로를 치울 시간을 확보하지 못합니다. 밤마다 조금씩 조금씩 쌓이는 노폐물들이 결국 우리의 기억력과 사고력에 영향을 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숙면의 질을 결정짓는 요소 중 하나가 수면 자세라는 점입니다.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누워 있느냐에 따라 뇌척수액의 흐름, 즉 청소액의 이동 경로가 달라진다는 사실이 여러 연구에서 보고된 바 있습니다. 이것은 오랜 시간 의료계에서도 주목받지 못했던 주제이지만 최근 뇌 과학 분야에서 점점 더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이 부분을 강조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오늘 밤부터 바꿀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병원에서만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스스로가 조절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여러분의 몸은 이미 자가 회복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지 그 회복을 도울 환경을 만들지 못했을 뿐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회복 능력을 깨우는 방법을 과학적으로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삼 부에서는 수많은 연구에서 공통적으로 제시된 뇌 청소를 돕는 핵심 자세와 그 원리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떤 자세가 뇌척수액의 흐름을 돕고 어떤 자세가 청소를 방해하는지, 그리고 왜 작은 자세 하나가 십 년 뒤에 뇌 건강을 결정할 수 있는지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매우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이제 우리는 가장 중요한 순간에 도착했습니다. 지금부터는 여러분의 뇌가 스스로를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도록 돕는 핵심 습관, 바로 수면 자세에 대한 과학적 진실을 풀어드리겠습니다. 저는 여러 의학 논문을 검토하면서 한 가지 사실에서 깊은 확신을 얻었습니다. 우리의 수면 자세는 단순히 편안함의 문제가 아니라 뇌 청소 시스템이 얼마나 원활하게 작동하는지를 결정짓는 매우 중요한 변수라는 것입니다. 여러 연구에 따르면 수면 자세에 따라 뇌척수액이 흐르는 속도와 방향이 달라지고 그에 따라 뇌 노폐물 배출 효율도 크게 바뀔 수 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저는 이 내용을 가능한 가장 쉽게 설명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비유를 자주 사용합니다. 우리의 뇌는 작은 마을이고 뇌척수액은 그 마을을 흐르는 강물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강물이 잘 흐르면 쓰레기가 한 곳에 머물지 않고 자연스럽게 빠져나갑니다. 하지만 강물의 흐름이 막히면 쓰레기는 한 군데에 쌓여 결국 마을 전체가 오염되기 시작합니다. 뇌에서도 이와 똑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강물의 흐름을 결정하는 것이 바로 잠자는 자세입니다. 이제 각각의 수면 자세가 어떤 영향을 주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천장을 보고 똑바로 누워 자는 자세입니다. 이 자세는 많은 분들이 평생 가장 편하게 느껴온 자세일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 보고에 따르면 이 자세는 뇌 청소 효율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뇌척수액이 아래로 자연스럽게 흐르지 못하고 중력의 도움을 제대로 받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혈관 탄력성이 떨어지고 림프 순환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에 이 정체 현상은 더욱 심해질 수 있습니다. 결국 뇌 안에서 치워져야 할 노폐물들이 제자리에서 오래 머물게 되고 이는 장기적으로 기억력 저하와 뇌 기능 감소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설명됩니다. 둘째, 엎드려 자는 자세입니다. 이 자세는 목과 척추에 불필요한 압력이 가해져 혈액순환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기도가 압박될 수 있어 숙면 자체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숙면이 깊어지지 않으면 글림프계는 충분한 시간 동안 작동하지 못합니다. 결국 뇌는 스스로를 청소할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셋째, 오른쪽으로 누워 자는 자세입니다. 이 자세는 심장 질환이 있는 분들에게는 편하다는 의견도 있으나 뇌 청소 관점에서는 불리할 수 있습니다. 해부학적 구조상 위와 장기들이 오른쪽으로 눕는 동안 살짝 압박될 수 있으며 이는 소화와 순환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밤 동안 소화기관이 과도하게 자극되면 숙면에 진입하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숙면이 늦어지면 글림프계의 활동 시간 역시 짧아지게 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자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 연구에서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자세, 바로 왼쪽으로 누워 자는 자세입니다. 저는 이것을 생활 속에서 바로 실천 가능한 자연 건강의 핵심 원칙 중 하나로 소개합니다. 왜 왼쪽일까요? 그 이유는 세 가지 과학적 근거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첫째, 뇌척수액 흐름이 가장 자연스럽습니다. 수면 중 뇌척수액은 뇌 깊숙한 곳에서 표면까지 흐르며 노폐물을 씻어냅니다. 왼쪽으로 누워 있을 때 이 흐름이 중력과 가장 잘 맞아떨어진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순환이 느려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중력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매우 유리합니다. 마치 물길이 자연스럽게 아래로 흘러내리듯이 청소액도 더 원활하게 이동할 수 있게 됩니다. 둘째, 장기와 혈류가 편안해집니다. 왼쪽으로 누워 있으면 장기들이 자연스러운 위치에 놓이게 됩니다. 위와 장이 부담을 덜 느끼기 때문에 밤새 소화 과정에서 과한 에너지를 쓰지 않게 되고 그만큼 뇌가 회복에 집중할 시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몸 전체의 순환이 안정되기 때문에 숙면에 진입하는 속도도 빨라질 수 있습니다. 몸이 편안해야 마음도 편안해지고 마음이 편안해야 깊은 잠에 빠질 수 있습니다. 셋째, 숙면의 지속 시간이 길어집니다. 우리의 뇌 청소 시스템인 글림프계는 깊은 잠 단계에서 가장 활발합니다.
이 단계는 어릴 때는 길지만 나이가 들수록 짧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왼쪽으로 누워 자는 자세는 몸의 부담을 줄여 깊은 잠에 더 빠르게 도달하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숙면이 깊어지고 길어질수록 뇌는 더 많은 시간을 청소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이겁니다. 이 자세 하나만으로도 여러분이 뇌 건강을 지키는 기본 토대를 마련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저는 치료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스스로에게 제공할 수 있는 가장 자연스럽고 안전한 회복 환경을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비용도 들지 않고 별다른 도구도 필요하지 않으며 오늘 밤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는 변화입니다. 이제 사 부에서는 이 자세를 실제로 일상생활에 안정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특히 뒤척임이 많은 분들이 자세를 유지할 수 있는 도구 활용법, 숙면을 방해하는 작은 습관 제거, 그리고 뇌청소 시스템을 활성화하는 저녁 루틴까지 구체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이미 회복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회복의 문을 열기 위한 실천 단계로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이론을 넘어 실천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제가 연구자로서 가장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바로 지금부터입니다. 아무리 좋은 지식을 들었더라도 오늘 밤 생활 속에서 작은 변화를 만들지 못하면 뇌 청소 시스템은 다시 어제와 같은 방식으로 움직일 뿐입니다. 여러분의 뇌는 여러분이 행동할 때 비로소 달라집니다. 제가 오늘 정리해 드릴 실천 루틴은 비용이 들지 않고 특별한 장비가 필요하지 않으며 누구나 바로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이 세 가지 루틴은 서로 연결되어 뇌 청소 시스템을 도와주는 하나의 과정입니다. 저는 이 과정을 뇌 청소 삼 단계 루틴이라고 부릅니다. 첫째, 수면 자세 고정하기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왼쪽으로 누워 자는 자세는 뇌척수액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만들어 노폐물 배출을 돕습니다. 하지만 평생 똑바로 주무시거나 오른쪽으로 누워 세월을 보내신 분들에게는 이 변화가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사람의 몸은 익숙한 방향을 기억하기 때문에 잠드는 순간 반사적으로 예전 자세로 돌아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때 반드시 도움이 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긴 쿠션이나 body pillow입니다. 여러분이 왼쪽으로 누워 몸 아래에 쿠션을 끼우고 등 뒤에도 하나 놓아주면 몸이 자연스럽게 돌아가려 할 때 쿠션이 움직임을 막아줍니다.
이 방법은 단순해 보이지만 실제로 많은 분들이 사용하며 안정적인 자세 유지에 큰 도움을 받습니다. 몸은 처음 며칠간 새로운 자세에 적응하며 낯설음을 느낄 수 있지만 일주일 정도 지나면 몸이 새로운 패턴을 기억하기 시작합니다. 저는 수많은 시니어 분들에게 이 방법을 권했고 대부분이 한 달 이내에 왼쪽 수면 자세를 자연스럽게 유지하게 되었습니다. 둘째, 숙면을 방해하는 습관 제거하기입니다. 뇌 청소 시스템은 깊은 잠에서만 활발하게 작동한다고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따라서 숙면을 어렵게 만드는 작은 습관들이 있다면 반드시 줄이거나 제거해야 합니다. 이 습관들은 단순해 보이지만 수면의 질에 매우 큰 영향을 줍니다. 가장 먼저 줄여야 할 것은 잠들기 전에 강한 빛입니다. 특히 손에 흔히 들고 계신 작은 화면에서 나오는 빛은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한다고 보고된 바 있습니다. 멜라토닌은 몸을 잠들 준비가 되도록 만드는 중요한 신호 역할을 합니다. 이 신호가 억제되면 몸은 졸릴 기회를 잃어버리고 깊은 잠에 들어가는 시간이 늦어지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음주 직후에 눕는 습관입니다. 술은 겉으로는 수면을 유도하는 듯 보이지만 몸 안에서는 오히려 깊은 잠을 방해하고 수면 중 자주 깨도록 만듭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 사실을 모르고 오랜 시간 잘못된 습관을 유지해 왔습니다. 또 하나 꼭 알려드리고 싶은 습관이 있습니다. 바로 팔을 머리 밑에 베고 자는 습관입니다. 이 자세는 목의 신경을 압박해 혈류 흐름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밤새 이러한 압박이 반복되면 뇌로 전달되는 혈류가 잠시라도 감소할 수 있고 결국 숙면의 깊이가 얕아지게 됩니다. 여러분의 수면 자세가 뇌 건강과 직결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십시오. 셋째, 저녁 식사 시간 조정하기입니다. 이 단계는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매우 중요한 단계입니다. 몸은 소화 과정에 많은 에너지를 사용합니다. 따라서 늦은 시간에 식사를 하면 몸은 잠들 준비를 하지 못한 채 소화에 에너지를 써야 합니다. 이것은 숙면에 진입하는 시간을 늦추고 밤새 글림프계가 활동할 수 있는 시간을 줄여버립니다. 뇌 청소 시스템은 공복 상태에서 더 잘 작동한다고 보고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잠자기 최소 세 시간 전에는 식사를 마치는 습관을 권합니다. 예를 들어 밤 열 시에 잠드신다면 저녁은 일곱 시 이전에 가볍게 마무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늦은 간식은 뇌 청소 시간을 방해할 수 있으니 되도록 줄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에는 배가 고파 불편할 수 있지만 몸은 새로운 리듬에 금세 적응합니다. 일주일만 실천해도 아침에 개운함이 달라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 세 단계는 단순한 생활 조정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뇌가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저는 오랜 시간 연구를 하며 한 가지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큰 변화는 거창한 방법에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작은 습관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루에 한 번, 단 몇 시간 동안의 수면 자세 정비만으로도 뇌의 회복 환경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뇌 청소 시스템을 도와줄 핵심 생활 루틴을 알고 계십니다. 이제 남은 것은 단 한 가지, 오늘 밤 실천하는 것입니다. 실천이 쌓이면 몸은 변하고, 몸이 변하면 기억력이 변하고, 기억력이 변하면 삶 전체가 달라집니다. 다음 오 부에서는 이 루틴을 지키며 실제로 삶이 바뀐 분들의 사례와 함께 반드시 기억해야 할 안전 수칙과 실천 요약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한 걸음이 앞으로의 인생을 새롭게 열어줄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긴 여정을 거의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은 뇌 속에 노폐물이 왜 쌓이는지, 어떤 자세가 뇌 청소를 돕는지, 그리고 이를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까지 모두 이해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연구자로서 한 가지를 반드시 강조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단순한 생활 개선 조언이지 의료 행위를 대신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꼭 기억하셔야 할 매우 중요한 점들이 있습니다. 첫째, 현재 복용 중인 약이나 진행 중인 치료를 스스로 중단해서는 안 됩니다. 뇌 건강과 전신 건강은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기존의 치료를 중단하면 몸의 균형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 심혈관 질환, 수면제 등을 복용 중인 분들은 생활 습관이 좋아진다고 해서 임의로 약을 줄이거나 끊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약은 여러분의 몸이 급격히 악화되는 것을 막아주는 최소한의 보호장치입니다. 생활 습관 개선은 이 보호장치와 함께 갈 때 비로소 힘을 발휘합니다. 둘째, 모든 사람이 왼쪽으로 누워 자는 자세를 편하게 느끼는 것은 아닙니다. 심각한 수면 무호흡증이 있거나 척추 질환이 있는 분들, 역류성 식도 불편이 심한 분들은 새로운 자세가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몸이 불편하다는 신호를 보내면 억지로 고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인체는 늘 편안함을 기준으로 다시 균형을 맞추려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를 먼저 존중하셔야 합니다. 생활 습관은 몸과 대화하며 천천히 조절하는 과정입니다. 셋째, 정기검진을 절대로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생활 습관으로 뇌의 회복 환경을 만든다 하더라도 혈관 상태나 호르몬 변화, 뇌 기능의 세부적인 지표들은 전문적인 검사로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서도 꾸준히 강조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방은 실천에서 시작되지만 관리의 완성은 검진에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변화가 실제 수치에서 어떤 영향을 만들고 있는지 주기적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이제 뇌 건강을 위한 가장 자연스럽고 강력한 두 가지 도구를 갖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왼쪽으로 누워 숙면을 돕는 자세이고, 두 번째는 숙면을 지켜주는 생활 루틴입니다. 저는 이 두 가지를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수많은 시니어의 삶에서 실제 변화로 이어지는 것을 보아왔습니다. 저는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사람의 뇌는 한번 손상되면 완전히 되돌릴 수 없을지 몰라도 나이가 들었어도 회복할 힘은 사라지지 않는다. 뇌는 여전히 스스로를 돌보려 하고 여러분의 작은 습관 하나가 그 회복의 불씨를 되살릴 수 있다. 이 불씨는 여러분의 의지에서 시작됩니다. 이제 여러분께서 오늘 이 영상에서 배운 모든 것을 한 문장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잠은 뇌의 청소 시간이며 이 청소 시간을 잘 활용하기 위한 가장 현실적이고 손쉬운 방법이 바로 수면 자세와 숙면 루틴입니다. 여러분의 뇌는 여러분이 잠든 동안 조용히 회복을 준비합니다. 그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앞으로의 십 년, 이십 년의 삶을 좌우합니다. 이제 여러분께 작은 질문을 드립니다. 오늘 밤 여러분은 어떤 자세로 잠들 준비를 하실 건가요? 여러분의 뇌는 여러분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평생의 습관이 한 번에 바뀌지 않더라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오늘 단 한 번이라도 몸을 왼쪽으로 바꾸어 누워보는 것입니다. 오늘의 작은 변화가 내일의 맑은 머리를 만들고 일 년 뒤에 밝은 정신을 만들고 십 년 뒤에 독립적인 삶을 만드는 씨앗이 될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실천을 돕기 위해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뇌의 노폐물 제거는 깊은 잠에서 이루어진다는 점. 둘째, 왼쪽으로 누워 자는 자세는 뇌 척수액의 흐름을 돕는 데 유리할 수 있다는 점. 셋째, 숙면을 방해하는 작은 습관을 줄이고 저녁 루틴을 정리하면 글림프계의 활동 시간이 늘어난다는 점. 이 세 가지만 실천해도 여러분의 뇌는 분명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스스로 회복할 힘을 가지고 있고 그 힘은 시니어 시기에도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제 행동할 시간입니다. 오늘 이 내용을 마음속에만 담아두지 마시고 직접 실천해 보십시오. 또한 여러분의 가족과 지인, 기억력 저하로 걱정되는 분들에게 이 내용을 함께 나누어 주십시오. 누군가의 삶이 여러분의 작은 공유 하나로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아래에 이렇게 한 문장을 남겨주십시오. 나는 오늘부터 왼쪽으로 누워 숙면을 준비합니다. 이 한 문장은 여러분의 실천 약속이자 내일 아침 더 맑은 정신을 위한 첫 걸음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저는 과학적 근거와 따뜻한 실천 메시지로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드릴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새로운 연구와 실천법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백 세까지 맑은 정신과 안정된 일상을 유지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